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LC 300 4MATIC 차량입니다. full change 된 모델로 SUV 중에서 가장 멋있는 디자인을 선사하는 차량입니다. 후면부 모습입니다. AMG 범퍼와 하단부 크롬 라인으로 고급진 후면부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스피커는 부메스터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어서 생동감 있는 음질을 자랑합니다. 운전석에 앉으시면은 이렇게 HUD가 이렇게 맞이하고 있고요. GLC 300 차량은 흔히 알고 있는 잠자리 핸들이 탑재되어 있어서 뛰어난 그립감을 선사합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패키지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MBUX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4D around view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좁은 길 운행 및 안전한 후방 주차가 가능합니다. 예전 C클래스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를 틀어야 열선 핸들을 작동이 가능했지만 GLC 차량은 열선 핸들만 별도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설정에 가보시면 보조장치를 개인 취향에 맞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컴포트에 가시면은 시트 kinetic 기능으로 장거리 운행 시 피로감이 감소합니다. Ambient light도 64가지 색상을 지원하고 있어서 뛰어난 실내 감성을 선사하는 차량입니다. SUV 차량답게 오프로드 모드에 들어가시면은 실시간으로 자동차 주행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열 시트 모습입니다. 역시 앉았을 때 뛰어난 착좌감을 제공하는 시트입니다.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넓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2열 시트 모습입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도 충분한 legroom 공간을 자랑합니다. 확실히 일반 SUV GLC는 헤드룸 공간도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GLC 300 4MATIC 차량은 이번 달에도 많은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